Masukin kata okay. okay. 아, 네. 조금이라도 먹 먹는 거야. 봐봐. 유메토 씨는 엄청 많이 했는데 몽오는 엄마가 니고밖에 네안 났어. 예? 딱 유키도. 좀식좀좀 먹어 가고. 우리 토바도 엄마한테 옷 입으고. 오빠는 나랑 오늘 데이트 해야 되니까 조금만 먹어. 샐러드 먹어.

우와, 응, 하 가야 돼, 도구도 유아야, 진짜 혼자 갈 거야? 응, 나 이제. 누구와? 딸디데누구 에이! 에이! 아! 들쳤어 아! <laughs>

帰ってもいいの。うん。でもまだまだよね、みやくんが。子供だからね、危ないんだよ。え、そうだって、みやくんだお兄ちゃんでしょ。で、君もよくやった。おもちゃを買ってあげよう。おもちゃ。やった、おもちゃ買ってくれる。やった。<laughs> <laughs> 야쿠인에 갈 예정입니다. 저번에 야쿠인 갔을 때줄서 있는 교자집이 있는데, 찾아보니까 엄청 맛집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<laughs> 거기에 갈 겁니다. 야쿠인 던 아, 오늘 날씨 진짜 올해 들어 제일 추운데? 아, 엄청. 추워. 추워도 할 수가 없다. 어, 나 이거 마시고 싶다. 비타민 C 많이 들어있는 아, 매운 거. 응. 이거 레몬티. 레몬. 얼마 서비스로 까지 발달했는지. 아따뜻회사하 谢谢拜拜嗯，对嗯 때가 아니야? 메뉴가 너무 많아서 뭐글라 일단 이거 응. 이거 하나만두 응. 하나 물만두랑 돼 물만두 하나 되게 처음 보는 음식이야. 이걸 이렇게 여기에 찍어 놓는 거. 음. 엄청 많은데. 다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아직이네어가다 너무 많이 시켰나 봐. 이거 다 어떻게 먹어? 시켰어, <laughs> 이제 <laughs> 진짜 어떻게 먹어? 나 엄청 꽉! 많이. 맘... 음. <laughs> <laughs> 진짜 속에 엄청 꽉 찼다. <laughs> <laughs> 나 여기 혼자 다 두고. 에? 뜨거워, 많이? 안 뜨거워. 한 입에 넣안 음. 음. 들어가. 터지면 안 돼. 음. 음. 이제다라고 음. 하지 않한 번, 한 번, 한 다음에. 너무 뜨거우니까. 어. 뜨거 음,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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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드마스가? 아이즈. 나는 그냥 커피 <laughs> 그리고 치즈 케이크 그리고. 너무 귀여워. 나무늘보야 <laughs> 너무 진하다. 약간 안 먹어본 맛이지? 응 뭔가 아까는 그 교잣집이 엄청 시끄럽지 않어 근데 갑자기 계속 분위기인 <laughs> 처음 들어가서 이거 좀 무서워가지고

엄청 만이요 웅천하게 딱이요 엄마가 아빠니 운전 댔다. 안 거기 아니에요. 거기. 거저기다 넣어야 돼 신발. 여기다넣으면이여거 楽しい気持ちいい。 이요 시기. 이쪽 귀شته. 속이 따가다아이준아너 우동 먹어. 단무지 이제 큰지야. 이동도 받고, 소소 불러서. 아, 그래. 아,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다 아, 그